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네, 손님들이 점사를 보러 오면은 가끔 점사가 안 나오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. 음.
그건 이유가 왜 그런 거예요?
나 같은 경우에는 나이 많으신 분은 잘 안 나와요.
나이가 많으신 분들? 네.
나이가 뭐 80, 90 이렇게 되시면 점이 안 나와요, 사실은. 그분들은 나올 점이라고는 하나밖에 없지. 언제 돌아가시는지 그거지.
아,
그리고 또 하나는 마음의 벽을 치고 들어오는 분들. 다 그런 건 아니고 나 같은 케이스는 안 보이더라고. 그 마음, 우리가 그 마음을 깨야지 보이거든. 그 상대방이 그 마음을 깨야지 보이는 거야. 마음의 벽을 치고 들어오는 분들은 내가 맞는 소리를 해도 아닌데요? 아닌데요? 그러니까 기싸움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.
네.
그냥 그런 사람들은 안 봐. 그냥 내가 안 보려고 하지. 그냥 보여도 아니라는데 뭐.
그럼,
뭐라고 할 거야? 뭐 싸워? 전부 다 말고.
그렇죠.
그러면 보내지 그냥.
네.
나랑 인연이 아닌 것 같다 하고 보내는데, 좀 요새는 뭐 기싸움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안 오고 많이 달라졌어요. 이 점을 보는 문화가. 그 무엇이든 뭐 물어보살? 그 있잖아요.
네.
이수근하고 또 그거 나오면서 좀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런가 보다.
바뀌어진 것 같아.
그러면은 막 죽을 때가 된 사람이 와도 안 보인다는데 그거 맞아요?
네, 그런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죽을 그 사주가 됐거나 죽을 때가 된 사람들은 어떤 분들은 명다리라 해서 기저귀천이, 네가 화경으로 내 눈으로만 보이는 게 이렇게 기저귀천이 쫙 깔려.
네. 기적이요?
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명다리라 하고 일반인들이 모르니까.
네. 음.
근데 이제 그 명다리가 우리는 말 그대로 목숨 명자 써서 다리를 놓는다 하거든.
무슨.
그래서 그거를 건너오시는 분이 있었어.
아, 그게 화경으로 보이는 거예요?
한 4년 전에 손님이 하나 왔는데 그분이 지금은 돌아가셨어.
네.
근데 점을 볼 때 희귀병을 앓고 계셨던 분이야. 근데 그분이 딱 문 열고 딱 들어왔는데 우리 할아버지가 한 말씀이 도성 밖에 곡소리가 나는구나 이런 말씀을 하신 거야. 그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시고 뭐 점을 보러 오셨는데 인생에 대해서 점을 봐야 되는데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도성 밖에 곡소리가 난다네요. 네, 그랬어요.
네.
그 남자가 막 우는 거야. 막 울면서 자기가 사실은 지금 희귀병을 앓고 있는 치료를 받고 있지만
음.
자기가 생각할 땐 죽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. 근데 사주에는 죽을 사주는 아니었어. 근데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사주에는 죽지 않아도 되는 사주가 갑자기 급사를 맞아서 돌아가신 경우도 있죠.
그럼 어디서 보면은 기가 세면은 또 점사가 안 나올 때가 있다고 그러는.
오히려 또 기가 세면 잘 나오는 여자들이 있어요. 기가 세면 또 점사가 또 의외로 반대로 잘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잘 나오는 경우도 있고. 그냥 사람마다 다른 거네요.
그렇지. 사람마다 맞아. 사람마다 달라. 동물마다 다르고.
기가 센 거는 별로.
그러니까 기가 세서도 안 보이는 경우도 있고, 우리가 근데 무속인들은 아마 다 느낄 거야. 우리 무속 계열에 일하시는 분들은 다 느낄 거야. 시장을 가도 나랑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인데도 내 옆에만 지나가도 딱 이렇게 느낌이 올 때가 있어요.
네.
그런 분들은 나하고의 점사로 연은 맺지 않았지만 그 집 조상이나 우리 신하고 파동에 의해서 알려줘라 할 때도 있어요.
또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 하잖아요.
그럼. 근데 이제는 사람들이 그렇게 해주면 내가 미친 사람으로 알아갖고 내가 꼭 무슨 얘기하는 것 같잖아.
네, 요즘은 그렇죠.
그냥 나는 무속인이라고 이렇게 그냥 얘기하고 얘기해. 근데 쌍욕도 하고 할 때 있어. 근데 뭐 쌍욕을 해도 알려줘야 될 건 우리가 꼭 뭐 점사 뭐 이런 거 아니더라도 내 의무잖아. 내가 누군가에게 무슨 의무 때문에 어쩔 수 없지.
자손들을 살리는.